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예명가TV 우남 조성혁입니다. 오늘은 고구려 시대의 비인 광개토대왕비를 공부하고자 합니다. 광개토대왕비는 국강상 광개토경 평안호태왕비라고도 합니다. 광개토대왕이 붕어하신 뒤 2년째 되는 장수왕 3년 9월에 중국 국내성 고도인 집안의 태왕릉과 함께 세워진 기념비입니다. 높이 6.39m, 너비 1.35에서 2m에 달하는 동양 최대의 크기의 사면 석비이기도 합니다. 광개토대왕비는 방주형의 안산암질, 응회암에 약간의 인공을 가한 것으로 여기에 한예의 팔분서를 바탕으로 한 고구려 특유의 웅훈한 필체로 44행 1775자의 문자가 음각되어 있습니다. 글자의 크기는 11에서 16cm로 대개는 14에서 15cm 정도입니다. 44행의 1775자 중 150여 자는 회멸되어 판독이 불가능합니다. 비석은 사면이지만 문자의 내용으로 볼 때 3부로 나누어집니다. 제1부는 시조 추모왕의 건국설화로 시작하여 유류왕, 대주류왕 3대까지의 고려왕실의 연원과 광개토대왕 업적에 대한 칭송 등, 제2부는 연대순으로 기록한 광개토대왕의 훈적, 제3부는 그 수나 출신 등 수묘에 관한 사항과 수묘인 제도와 법의 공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광개토대왕비에서 원필의 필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원필의 운필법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음을 터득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좋아요와 알림은 저에 대한 격려입니다.
광개토대왕비 14번째 시간입니다. 자, 도에서 이 오른쪽 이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전절, 전절 해주고요. 전절, 전절. 그래서 쭉 내려오실 때 요 부딪히는 부분에서 약간의 율동을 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자연적인 우리 산에 가보면 나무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뻗은 거의 없거든요. 약간의 그 좌우로 그 율동이 있잖아요. 그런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은에서 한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꺾기가 5개가 나옵니다. 5개의 방향과 그 다음 기필, 시작 기필, 행필, 수필을 모두 다 조금씩 다르게 해준다는 것을 전제하에 운필해 줘야 됩니다. 자, 영자에서 이 첫 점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광개토 대왕비는 점획이 거의 다 이 동그랗게 되어 있거든요. 이 한일 하듯이 기필하고 바로 방향전환, 여기 또 바로 방향전환합니다. 그래서 붓을 가운데서 모아줍니다. 그래서 이 한일을, 요 한일을 이 응축했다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기필하고 방향전환, 또 바로 또 기필하면서 붓을 가운데서 모아줍니다.
자, 절굴락에서 이 양쪽 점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점획은 약간 곡선이지만 거의 방향전환 하지 말고 이건 운필해줘도 됩니다. 그러나 기필과 수필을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기필을 정확하게 역입하고 붓이 되면은 운필합니다. 그리고 서서히, 그리고 또 수필 바로 해주고. 그래서 이는 일자가 아니고 약간의 곡선이 있지만 이거는 붓 방향 전환을 안 해줘도 됩니다. 자, 인간새에서 내리끊는 행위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거의 바로 왔고, 이거는 약간 이쪽으로, 이것도 이 획은 약간 이러한 모양이 왔잖아요. 그래서 서로가 방향을 조금 틀리고, 그리고 기필의 시작점도 조금 틀립니다. 그런 거 차이점 이해해 주시고요. 자리 위에서 왼쪽 이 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기필하고 방향전환, 방향전환해서 약간만, 이 방향전환 안 해도 되지만 약간만 방향전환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또 계속 가면은 획이 좀 이상해지거든요. 이건 아니고 약간 방향전환이 필요합니다. 자, 이날인에서 우리나라는 그 서법은 길령자를 가리키는데 일본은 입구자를 가리킨대요. 획과 내리끊는 획을 정확하게 공부하기 위해서 그렇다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리끊는 획 그리고 옆으로 가는 획을 정확하게 구사할 줄 알면은 뭐 이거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와서 기필하기 위해서 방향전환, 방향전환, 방향전환. 그냥 절대 이건 이런 식은 절대 없습니다. 자, 견자에서 이 책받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광개토대왕비 책받침은 참 좀 특이합니다. 기필하고 운필해서 여기서 바로 절, 전, 절, 전해서 붓을 서서히 중봉을 해서 운필해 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의 이러한 모양이 나오도록, 그냥 이렇게 직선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약간 이러한 모양이 나와야 글씨에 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씨는 늘 획은 긴장감을 줘야 되거든요. 그냥 멍청한 게 아니고 획마다 그 긴장감을 불어넣어 줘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